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부과학연구소 샬롯.
조이입니다.
저희는 이번에 바쿠치올 세럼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크림.
저희가 개발을 하면서 실제적으로 있었던 히스토리 그리고 개발한 배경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제형의 경우에는 발라보시면 엄청 촉촉한 타입의 그런 세럼 제형인데요. 실제로 수분감이 엄청 느껴지고 마무리감이 끈적끈적하지 않습니다.
크림은 열어보시면 여기 비드가 있는데 바쿠치올 PDRN 캡슐이 1000ppm 캡슐이 적용된 크림입니다.
네.
제형적으로는 묽지도 않고 그렇다고 꾸덕하지도 않는 약간 영양감이 느껴지면서도 좀 수분감이 같이 느껴지는 그러한 사용감을 갖는 제형입니다.
이 바쿠치올 PDRN 성분은 2000ppm 그리고 PDRN complex가 13,000ppm이 들어가 있는데요. PDRN이라고 하면 다들 연어에서 추출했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저희는 식물인 병풀에서 사용한 PDRN을 사용함으로써 좀 더 피부에 자극이 없고 피부를 좀 더 진정시켜주고 속탄력을 좀 더 강화해주는 그러한 효능이 있는 성분을 사용하였습니다.
세럼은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 크림에는 바쿠치올 PDRN이 함유되어 있는 캡슐이 1.0, 즉 1000ppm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조이, 근데 바쿠치올은 제가 실험을 해보니까 약간 붉은색을 띠고 있던데 왜 바쿠치올 라인은 이 연보라색을 사용한 거예요?
바쿠치올이 보골지에서 나왔잖아요. 근데 보골지 꽃 색깔이 보라색이기도 하고 저희 슬립시카 독자 원료가 라벤더 꽃 추출물이 액티브잖아요.
네.
라벤더가 또 보라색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보라색으로 컬러를 뽑기도 했고 오늘 옷도 보라색으로 입었습니다.
보라색으로 이렇게 입었어요. 저는 사실 되게 효과, 효능에 대해서 찐인 편인데요. 제가 요즘 기안84의 마라톤? 마라톤에 되게 빠져 있어요. 그래서 마라톤을 진짜 쉬지 않고 1시간을 러닝을 해요. 근데 뛰고 나면 모공이 엄청 열려있고 피부가 엄청 달아오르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라톤을 시작한 지 4개월 됐는데 4개월간 이 제품을 꾸준히 발라봤어요. 세럼과 크림을 동시에 사용했을 때 결 개선이 너무 돼가지고 지금 또 이렇게 매끈매끈한 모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도 세럼이랑 크림을 동시에 사용하면은 이제 피부 결 개선이 느껴지면서 동시에 모공도 이제 좀 개선이 된다라는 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5일 만에 8중 모공 개선 인체 적용 실험이 완료되었고 4시간 더 숙면한 듯한 손상된 장벽, 그리고 칙칙한 안색 개선 효과, 그리고 피부 스트레스에 의해 손상된 모공 부위 즉각 탄력 개선 인체 적용 시험이 돼 있는데, 사실상 저희는 수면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4시간 더 숙면한 듯한 이런 임상을 받았네요.
그쵸. 진짜 많은 서치도 했고 그래서 이렇게 임상을 빵빵하게 받아가지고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저희가 작년 6월부터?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한 8개월 정도 만에 제품이 출시되었네요.
그쵸. 엄청 오래된 것 같아요. 하루에도 샘플을 몇 개씩 전달했는지를 모르겠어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체감상 1년이 넘게 느껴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제품 개발이 길었고 그리고 그 사이에 저희 노력이 많이 들어간 저희 피땀 눈물 그 자체였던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피땀 눈물이? <laughs> 피땀 눈물. 제품이죠. 올리브영 후기가 좋았을 때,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정말 모공 탄력의 효과를 봤다, 너무 좋다 이렇게 칭찬을 해줬을 때 그때 좀 느꼈던 것 같고.
그쵸. 실제 팝업 스토어에 가보니까 소비자들이 엄청 이 제품을 좋아하고 그리고 직접 써보시는 걸 보고 저는 솔직히 좀 긴장이 됐거든요.
맞아요. 저도요. 뒤에서 봤는데 조금 긴장하고 무슨 얘기 하실까 궁금해서 슬쩍 옆에 가서 들어보기도 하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 먼저?
저 먼저. 아무래도 올리브영에서 soothing 크림이 좀 상위권인 제품이다 보니까 바쿠치올 세럼과 크림도 이제 모공 탄력이라는 그런 키워드로 상위권 랭크에 계속 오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저도 상위권에 오래오래 있어서 올해 이걸로 인센도 많이 받고 <laughs> 그리고 또 승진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지금까지 피부과학연구소의 샬롯!
조이였습니다.
안녕! 내 새끼들 많이 예뻐해주세요.
안녕. 사랑해주세요.
악플 노!
<laughs>
<laughs>